아쉬운 작별의 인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엄마 찾았어? 기린 여기 있어. 마지막 배. 이따 봐. 잘 찍어줘, 애기 나오면.
아, 가로로? 오케이. 맞아 맞아.
잘한다. 가운 잘 어울리네.
응?
가운 잘 어울리네.
메스.
<laughs> 못생겼잖아.
괜찮아.
좋아? 호캉스 왔어?
강남뷰 시티 호텔.
두 분 다 입실하시기 전날에 코로나 검사를 다시 하셔야 되는데.
아빠가 엄마 집에 갔어요.
네.
엄마 어디?
엄마가 지금 주사 맞으러 갔어.
엄마 주사 맞으러.
엄마 어디 어디 어디? 엄마 어디 어디?
엄마 주사 맞으러 갔어.
저게 뭐지? 계란말이 옆에 있는 거?
엄마 다 나왔어요.
다 나왔어요.
네, 집으로 말해. 엄마 집으로 맞아요.
<laughs> 시엄마 사랑해요 해줘.
엄마 사랑해요. 엄마 많이 안 사랑해요.
응, 사랑해.
갑자기 사랑에 빠졌네.
어?
갑자기 사랑에 빠졌네.
<laughs>
갑자기 나도 쇼 영상 보고 있어. 근데 돌핀은 애랑 비슷하게 생겼어.
물이랑 되게.
다 났어? 어, 따로따로 왔네.
응. 아, 이. 출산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은진이 출산 축하합니다.
뭐야? 초 받아온 거야? 아, 대박. 귀엽네. 강동혁 산모님.
네.
맛이 없는데?
당근은 몸에 좋고 피를 맑게 해주고 눈도 좋게 해주고 청경채도 이파리랑 줄기랑 같이 먹어.
됐어. 아니, 안 먹지 않았어. 이거 가랭이 고기는 덧댄 거야?
응?
빵꾸 났어 덧댄 거야?
빈티지.
아, 뭐 살 때부터?
디테일.
개미허리.
재미 어디야?
응.
어, 쳐다보잖아.
진짜 쳐다보는데?
어. 역시 여기서 이러시면 누워 계시면 안 돼요.
호캉스 왔어?
응.
응. 육아 휴식기야?
응.
아.
가위는 안 팔잖아. 여기서 먹으면 아, 그거 주나?
우와.
한번 찍으세요.
아,
아빠 잠깐만 팔찌 확인.
인형인데?
아니요. 에이.
어떡해?
너무 예쁘지?
어, 너무 예쁜데?
쟤 진짜 예쁘게 생겼다. 진짜 딸내미 같긴 하다. 이렇게 보니까, 그지?
그니까.
냄새 맡는다. 레몬그라스 냄새야, 그게. 눈 뜰 거야? 떠볼까? 응?
이러고 헤어져야 되잖아.
응. 시아도 엄마 닮아서 식빵형이네. 셋이서 있으면 웃기겠다. 복어, 나무늘보. 응?
아, 우리 토요일에 여보 와야 돼.
아, 맞네. 어. 표현해봐.
뭐라는 거야, 지금?
응?
어우?
어, 표현해봐.
I'm fine. 시 누구야?
났어요. 야!
시아야?
맞대.
저가 왜 울지?
슈가 왜 울지?
30. 패션 테러리스트.